웨스티 견제 특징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게요. 이제 모질. 일단 기본적으로 이중모다라는 건 다 알고 계실 것이고, 와이어 코트와 부드러운 언더코트가 적절하게 조화가 이루어져 있어야 한다. 이게 스탠다드한 웨스티의 모질이에요. 근데 제 경험상으로는 애들마다 다 틀려요. 언더코트가 많은 애들도 있고 와이어 코트가 없는 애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모질을 갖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말씀해드리고 싶고요. 어, 내 강아지는 아, 스탠다드는 이렇지만 내 강아지 털은 이래 라는 거를 내가 이해를 하고 있어야 어디 가서도 관리를 받으면서도 감안을 해주세요 라고 말이라도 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털의 형질에 대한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해요. 아이들마다, 아이들마다 와이어 코트와 언더코트의 그 비율과 어떻게 털이 어느 정도 주기가 빠지는지 이런 밸런스를 견주가 잘 알고 있으면은 그 밸런스에 맞게만 스트리핑 관리를 해주고 빗질을 해주고 관리를 해준다면은 피부병이나 이런 것들은 걸릴 일이 없어요. 기본 모질 관리는 집에서 직접 하시는 게 훨씬 좋고요. 미용실에서 예쁘게 가는 건 미용실에 가서 미, 미용을 하시라는 거예요. 이 모질의 와이어 코트와 언더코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, 스코틀랜드 고산지방에서 살았던 아이들은 비도 많고 춥고 밤도 길고 안개도 많고, 그리고 또 바위 틈이나 나무 뿌리, 가시 넝쿨을 뚫고 막 이렇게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 갑옷 같은 와이어 코트가 있어야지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와이어 코트가 당연히 있어야 하는 거고, 비가 오거나 너무 추우면은 또 속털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속에 있는 언더코트, 부드러운 솜털 같은 언더코트가 어느 정도 있어줘야지 추위도 견딜 수 있고 그렇게 환경에서 적응을 할 수 있는 거죠. 우리가 근데 문제는 지금의 아이들은 사냥을 하지 않잖아요. 사냥을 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집에서 키우듯이 빡빡이 기계를 밀어버리고 관리를 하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모질 밸런스가 깨져버려요. 그 밸런스가 깨지면은 유전적으로 갖고 있는 그 형질도 다 무너지겠죠. 그렇기 때문에 그 관리를 집에서 스트리핑을 통해서 그 예전에 사냥을 하면서 자연 스트리핑을 했던 이런 것들을 대체해가지고 해준다. 모질은 그런 식으로 생성이 됐고 그렇게 관리를 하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